안녕. <laughs> 야, 신난다. 배고파서 프레첼이랑 라떼 먹어요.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먹방 시작. 살짝 모자란데 이거는 집에 가서 먹을래요. 조그만 비행기. 간다. 나 간다. 포항 간다. 도착! 사람 없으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찍어도 부끄럽지 않다고. <laughs> 주인 없는 집에서 불닭볶음면 두 개 끓여 먹기. 타코야키도 지금 돌리고 있는데 이거 빨리 불을까봐 이거 먼저 먹을 거예요. 아, 근데 큰일 난 게 있어. 치즈가 없어, 동생 집에. 치즈 사놔! 이거 빨리 먹고 바다 보러 갈 거예요. 혼자. 음! 음! 아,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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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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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이거 맞아? 날씨 이거 맞아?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왠지 모르겠는데 새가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 이렇게 보면 너무 많아. 어, 나 기분 좋으려고 왔는데 무섭다. 소세지? 집에 가야지.
바다야 안녕. 동생이 사온 돌체라떼. 돌체라떼 먹는 방법. 음. 동생이 참 요란하게 씻네요. 다급한 손길. 맛있겠다!
얼리. 아, 부끄러워. 먹자 먹자 먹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포항의 광닭발. 냄새 맡아보실래요? 엄청 맛있죠?
이거를 마요네즈 찍어 먹어야 돼. 아, 맵찔여가지고.
나도.
진짜 분량 대박.
소주 주세요. 소주 주세요.
받으시지요. 짠. 아우.
우와. 깻잎에다가 난 주먹밥 이렇게 먹고.
그다음에 요거를 마늘 찍어.
난 겁나 많이 찍어 마요네즈. 마요네즈.
이렇게 보여드리면 돼. 음.
맞아, 플라이뱅비. 너 어디 낚시야?
그래가지고 회사에서 부끄러워서 누나 채널 이름 절대 말 못해.
응? 어.
<laughs>
나도 내 지인들이 보는 거 쪽팔려. <laughs>
포항 이렇게 해서 올릴 거잖아.
응.
그러면은 내 회사 사람들 볼까봐 무서워. <laughs> 그렇게 먹고 또 들어가? 음, 소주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 너무 귀엽지?
응. 미밍 보고 싶어. 금방 없어졌는데? <laughs>
그니까 유린기 먹을래?
나 이거 하나만 먹을게. 끝. 다른 거 먹어야 돼.
나약하네.
불닭 두 개. <laughs> 타코야키 일곱 개.
응. 일곱 개나 먹었어?
어. 이 차전 유린기.
유린기 쿠다사이.
Butterfly, butterfly baby.
미친년.
외출? 이게 뭐?
여기가 회랑 대게 파는 거. 여기 대게 회 거리라고 써져 있잖아.
아, 거리.
여기서 반대편 여기로 들어가야 맛있는 게 많아.
오케이.
어.
오자마자 대갈튀김.
대게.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후회 안 할 맛이에요.
음,
맛있대.
너무 맛있다. 음. 듬뿍 묻혀 먹어야지. 음. 소스가 엄청 맛있네.
맛있지.
응.
근데 이 소스만 따로 팔았으면 좋겠다. 이거. 그죠?
<laughs> 음, 맛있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아? 유튜브 촬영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아, 진짜요?
<laughs> 음. 이런 질문 처음 봐요.
<laughs>
<laughs> 맨날 집에서만 찍으니까.
일단 현지 맛집, 죽도시장 현지인 맛집 일 탄이었습니다.
배갈. 후라이드인데 꼬치를 먹어라.
앉아서 먹을래 지금? 그렇지. 진짜 맛있어요.
한, 한 개 먹으면 안 돼.
양념이 있어. 양념을 꼭 달라고 해야 돼.
응.
이렇게 청양고추 뿌려진 걸 주거든. 응. 이렇게 잘 한 다음에 이렇게 세 개를 하나 하나에 먹어야 돼.
응. 피자처럼.
응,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해봅시다. 치즈 나온다. 우와. 먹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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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지.
음.
굳이 왜 와서 먹는지 알겠지.
음. 음. 음.
맛이 괜찮죠?
음. 음, 소스가.
근데 여기는 꼭 이렇게 세 개를 같이 시켜야 맛있어.
<laughs>
맛있지?
음.
응.
음.
음, 졸라 뜨거울 텐데.
아우, 이렇게 먹어야 다 느껴져.
죽도시장 맛집 이 탄.
응.
꼭 죽도시장 오면 이건 꼭 먹어야 된다.
응.
이 탄.
할매, 할매 호떡 찾아서 세 개 다 시키고 소스 주세요 하고 한 번에 먹기. 응. 한 장만?
아, 한 장만 먹어.
어어.
아니, 한 장만 먹어.
세 번째 추천.
네 번째 불꽃맛의 맛집 고향분식.
떡볶이 미친 미친 놈 미친 놈.
야, 진짜 오뎅 죽인다.
맛있지?
응. 떡파순.
소스가 진짜 미친놈이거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 파전을 국물에 잔뜩 묻혀.
어. 어. 어.
그다음에 떡볶이 떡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먹으면 돼.
어.
어쨌든 모든 음식이 이 떡볶이 소스에 한 번은 담궈줘야 돼.
이 소스에 절여야 돼. 오케이. 와, 냄새 죽였는데?
떡볶이가 진짜 미친놈이야. 존나 맛있지?
와. 음, 음, 소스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이 소스. 음.
맛있지?
음. 음.
맛있지?
음, 맛있어.
오뎅 국물은 그냥 이거 이렇게 푸시면
약수터처럼.
음.
음.
소스가 너무 맛있다.
음. 그냥 계속 하면서 먹기 좋은 정도의 맵기.
어. 진짜 떡볶이로 따지면 몇 등?
응? 이거 일 등.
아 진짜 그 정도, 근데 그 정도 돼.
응.
아, 엽떡 이런 거랑 좀 다른 결이고.
응, 응. 한 번도 못 먹어본 떡볶이 맛이야. 약간 떡볶이라기보다 약간 떡볶이 조림 느낌? 오뎅이 안 퍼졌죠.
음.
음. 아, 떡볶이 너무 맛있다, 진짜. <laughs> 절여진 파전.
계란을 싸서 먹어. 아.
음. 음, 음. 너 어디 떡시야? 우와. 이야. 불꽃맛과 볼꽃맛. <laughs> 청 예쁘다. 날씨 찌기네. 벚꽃 뒤에 바다.
똥가루를 날려. 근데 여기 무섭대.
어. 아, 나 좀 무서운 거 별론데. 가보자. 흔들지 마세요.
무서우시세요?
야, 이거 발 밑에가 뭐, 그냥 이렇게 보는 거랑 이렇게 밑에 보는 게 달라.
와우. <laughs> 저게 뭐야?
동영상이야?
저게 뭐야? <laughs> 왜, 왜 피부 보라색이세요?
그리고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육전이 있으면은 요 소스를 요 양파에다가 부어,
응, 응.
부어,
이거 섞어.
섞어, 붓는 거야.
응. 짜잔.
그래서 요 육전을
응.
그래서 이렇게 양파랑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먹는 거야.
음.
어때? 존나 맛있지?
소스가 응.
미쳤지? 이렇게 듬뿍 적셔서 먹어야 돼.
맛있네. 음.
여기는 영일대 해수욕장.
음. 음.
죽도시장에서 먹어봐야 할 음식 세 가지 추천.
해가지고 순대꼬치, 호떡, 호떡, 육전. 굳이 굳이 하나만 먹어야 된다. 그럼 난 호떡. 평화롭네요. 수도권만 살다가 이런 데 오니까 너무 평화롭네요.
오리야!
예?
오리야라고 해요. 오리야.
오리야? <laughs> 진짜 부러워.
먀 아우.
마아우. 우와.
유튜버의 삶.
잘 어울리네요.
여기는 오브레맨이라는 곳이고요.
네.
쪽파 크림이 맛있어요. 맛, 맛있지?
맛있는데 생소한 느낌이야.
쪽파크림 자체 처음 먹어보지?
응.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먹어보고 싶다 할 땐 언제고?
안 먹어봤으니까. 음, 맛있다. 음.
아니 이거 안 끓였지 뭐 아직. 여기.
음.
저거 모양이 저래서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아 그래?
튀기네.
좀만 좌측으로 좌측으로 하나도 안 맞아. 좌측으로 가 좌측. 아니 반대. 어. 먼저. 어.